자계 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계 세기 H. 우리가 보통은 자성체라고 해요. 자성체. 그냥 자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에 의한 자계의 세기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요. 사 파이 뮤 제로 R 제곱분의 M 그럽니다. 이 M을 자극 또는 자하 뭐 이런 표현을 하죠. 우리가 전계의 세기에서 전계의 세기 E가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인 것과 좀 비교를 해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류에 의한 자계가 있습니다. 전류 I, 전류에 의한 자계가 발생을 합니다. 자계, 이게 중요하죠. 이제 앙페르라는 사람이 이 도선에, 그죠? 도선에 전류를 흘렸습니다. 전류를 I를 흘렸더니 그 주변에 이제 자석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알 미터 떨어진 곳, 여기서의 자계의 세기를 구했습니다. 어떻게 구했느냐? 이 돌아가면서 이 겉에 자계를 죄다 더한 거죠. 그래서 적분을 한 거죠. H를 선적분했더니 그게 어떻게 나왔냐면 시그마 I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결국은 어, H와 I, 전류, 전류와 전류와 어, 자석과 자계 세기와 전류는 비례하더라. 자석의 세기, 자계의 세기는 전류와 비례하더라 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토대로 해서 이제 전류와 자계가 비례한다는 걸 가지고 각종 형태의 이제 자계의 세기를 알아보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원형 코일입니다. 원형 코일에 있어서 자계의 세기는 어떻게 되냐면 H는 이에이분의 아이엔이 됩니다. 아이엔. 그래서 암페어 턴 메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한다. 항상 메타 기준이니까요. 그래서 역시 자계와 전류는 비례관계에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무조건 I는 쓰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원형 코일을 이게 중심점의 자계입니다. 중점의 자계인데 중점에서 중점에서 원형 코일 중점에서 X미터만큼, X만큼 떨어진 떨어진 곳에 자계의 세기 H입니다. 이 자계의 세기 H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위의 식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위의 식에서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이의 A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분의 삼승의 A제곱 I가 됩니다.
자, 그래서 원형 코일 중점으로부터 알 미터 떨어진 곳의 자계세기입니다. 이거 공식 중요, 중요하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x가 이 x값이 제로가 되면 중점이 되겠죠. 그죠? 떨어진 게 없으니까 결국은 중점이 되니까, 그러면 식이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다시 이렇게 돌아간다는 사실. X를 제로로 하면은 이 식, 위의 식이 됩니다. 어, 물론 여기 이제 감응 권수가 있으면 n이 이제 붙어 나오겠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무한장 직선입니다. 무한장 직선. 직선에 있어서 이제 자계세기인데, 이거는 H는 아까 앙페르의 이제 주해적분의 법칙에서 본 것처럼 이 파이 R분의 이 파이 R분의 I로 볼 수 있습니다. 무한장 직선입니다. 또는 뭐 원통도체 이렇게도 봅니다. 원통도체 이 파이 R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외부에, 도체 외부의 자계의 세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내부에는 어떻게 되냐? 내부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H는 제로가 된다. 왜 이렇게 되느냐? 우리가 지금 다루는 거는 교류 에이씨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에이씨에서는 표피 효과가 있죠. 표피 효과. 표피 효과 때문에 내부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밖으로 흐르는 게 표피 효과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여기다 디씨를 가했다. 그러면 내부 외부에 다 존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외부일 때는 여기서처럼 H는 이 파이 R분의 I가 됩니다. 하지만 내부는 달라지는데 이 내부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외부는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내부는 어떻게 되냐? 이게 H는 이 파이 A 제곱분의 이 파이 A 제곱분의 알아이가 된다. 아이알, 알아이. 일단 I는 무조건 쓰고 보라 그랬죠. 그래서 전부 다 I가 위에 있다. 비례관계. I가 위에 있다. 비례관계. 이 식은 좀 특별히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외부는 뭐 어렵지 않지만 이 파이 A 제곱분의 알아이가 된다 라는 거 기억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습니까?
무한장 직선했으니까 유한장 직선이 됩니다. 유한장 직선. 유한장 직선에서는 이제 여기서 언급되는 게, 언급을 해야 될 게 비오사바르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렇게 휘어진 도선에 전류 I가 흐를 때 여기로부터 얼만큼 떨어진 지점에 알 미터, 알 미터만큼 떨어진 지점에 요 점에 자기에 서게 된 겁니다. 그거를 구해봤더니 H는 어떻게 나오느냐? 사 파이 R 제곱분의 사 파이 R 제곱분의 I L 사인 세타가 나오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비오사발, 비오샤바르, 비오사발의 법칙이다. 비오사발의 법칙이다 라는 걸 기억을 하십니다. 이걸 이제 간단하게 한 게 있죠. 간단하게 한 게. 자, 여기부터 예, 도선이라고 쓰고 A미터 떨어진 곳에 이제 자계입니다. 이게 세타 원이라고 그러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세타 투라 그랬을 때 그 자계의 세기가 H는 사 파이 A분의 사 파이 A분의 I의 사인 세타 원 플러스 사인 세타 투가 되죠. 그래서 비오사발의 이 식이 있죠. 식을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 여기서 나온 김에 그 정삼각형 중점의 자계색이 있습니다. 정삼각형, 삼각형. 여기서 자계세기가 H는 이엘, 이 파이 L이죠. 이 파이. 이 파이 L분의 구 아이입니다. 구 아이. 역시 I가 항상 나오죠. 그 다음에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에 여기서는 파이 L분의 이 루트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이 식도 또한 기억을 해둡니다. 세 개의 식 정도는 기억을 해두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레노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레노이드로 가본다. 그러면 이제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의 이제 자계의 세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레노이드, 그 솔레노이드는 내부가 평등자계입니다. 내부 평등 자장이다. 또 외부는 어떻게 됐냐? 외부는 꽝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이게 자계의 세기가 어떻게 되느냐? H는 이파이 이파이 R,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그 다음에 아이엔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무한장 솔레노이드 있죠. 무한장. 이번에는 뭐다? 무한장 솔레노이드다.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자계의 세기는 H는 아이엔 제로가 되겠습니다. 무한장의 세기는 나올 수밖에 없죠. 이게 어떻게 돼요? 단위 길이당 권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솔레노이드까지 해서 자계의 세기를 쭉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겸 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그 첫 번째 나왔던 게 뭡니까? 원형 코일. 원형 코일. 중점의 자계세기죠. 이게 어떻게 됩니까? 자계세기 H는 H를 빼야겠습니다. 그냥 쓰기만 하겠습니다. 이에이분의 아이엔이었죠. 암페어 턴 미터. 자, 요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R, X, X 미터 떨어진, 떨어진 거. 자계의 세기 있었죠. 그게 어떻게 됩니까? 이에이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분의 삼승에 이분의 삼승에 어떻게 됩니까? A제곱 I가 되겠죠. 자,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무한장 직선이었죠. 무한장 직선. 이제 원통도체, 뭐 이렇게 원통도체. 이거는 자계의 세기가 어떻게 됐냐? 이파이 R분의 I가 되겠죠. 이게 이제 에이씨를 가했을 때 그렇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외부가 된다. 내부는 어떻게 되냐? 내부. 내부.
내부는 제로다. 내부는 제로다 그랬죠. 근데 이게 디씨를 가하면 어떻게 되느냐? 디씨를 가하면, 디씨를 가하면 어, 외부는 똑같습니다. 외부는 이 파이 알분의 i가 될 테고, 내부가 이 파이 a 제곱분의 ri 이렇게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요거 특히 기억을 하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한장 직선에서 알아야 될 거, 유한장 직선, 유한장 직선에서 알아야 될 거는 비오 사발의 법칙이 있다 그랬죠. H는 어떻게 됐습니까? H는 사 파이 R 제곱분의 아이엘 사인 세타가 됐죠. 아, 그 다음에 뭡니까? 유한장 직선에서 삼각형, 삼각형일 때 뭐였어요? 삼각형에서는 구 아이 나누기 이 파이 L, L은 이제 한 변의 길이죠. 정사각형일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파이분의 이 루트 이, 아니, 죄송합니다. 틀렸죠. 이렇게 하면 파이 L이죠. 파이 L. 파이 L분의 이 루트 이 아이가 되죠. 자, 이렇게 됐고, 이게 유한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간 게 어디로 갔어요? 환상 솔레노이드죠. 환상 솔레노이드. 이거는 어떻게 됐냐? H는 이 파이 R분의 아이엔이 됐다. 그 다음에 무한장 솔레노이드, 무한장 솔레노이드는, 그죠? 어떻게 돼요? I, N 제로. 요게 단위 길이당 권수가 된다 그랬죠. 다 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식이 나온 게 이거 기억해야 되고, 둘, 셋, 넷, 많지 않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많지는 않습니다. 어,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 봅니다.